미스터 트롯을 통해 데뷔한 찬또배기 이찬원. 지금은 가수, 진행자, 패널 등 여러 프로그램에서 종횡무진 활약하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당시 진또배기라는 노래를 부른 그는 맛깔나는 선곡으로 찬또배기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는데요. 최근 방영된 티엠아이 뉴스쇼에서는 인생 역전한 스타들의 랭킹이 소개되었는데 여기서 이찬원은 십 위의 이름을 올리기도 하였죠. 그는 스무 살 무렵부터 온갖 아르바이트를 섭렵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섬유공장, 방직공장, 벽돌공장, 어묵공장뿐만 아니라 순두부찌개집과 같은 음식점, 물류센터 등에서 물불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했다고 해요. 그렇게 힘들게 번 돈 육백만 원을 가지고 서울에 올라온 그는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최종 순위 미를 거머쥐고 말았죠. 현재 그는 전국 각곳을 누비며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티엠아이 뉴스쇼는 그의 수익이 아르바이트생 당시와 비교해 적어도 예순네 배는 올랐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이찬원의 어머니는 여전히 하시던 가게를 운영 중이신데요. 늘어난 손님과 건강 문제, 스트레스 등으로 휴업하기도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이찬원 씨의 어머니가 이렇게 큰 결정을 내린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찬원의 어머니는 어린 나이에 결혼하셔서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롤모델을 자신의 어머니로 꼽을 정도로 어머니를 사랑하는 그는 한 방송에서 엄마가 스물네 살 때 결혼하시고 저를 낳으셔서 이십오 년간 쉼없이 자식과 남편 뒷바라지만 하셨어요. 그런 어머니는 제 롤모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의 가정사는 데뷔 직후부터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그의 가정사를 듣고 많은 팬이 오열했다고 해요. 과연 왜 그랬을까요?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최종 삼 위에 올라 데뷔하였고 귀여운 외모와 대비되는 구성진 목소리로 온 국민의 사랑을 받았어요. 그는 열세 살 때 스타킹의 대구 조영남으로 출연해 노래 실력을 뽐내기도 했었고 전국 노래자랑 대구 중구편에서 우수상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해 최우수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군대 제대 후에는 부모님 가게 일을 도우면서 동시에 여러 아르바이트를 하며 가수의 꿈을 키웠다고 하는데요. 그의 아버지는 가수를 반대했다고 합니다. 아들이 그냥 평범하게 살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었죠. 가수로 성공한 후에는 아버지가 그의 일 호 팬이 되었는데요. 진또배기라는 곡을 선곡해 준 사람도 바로 아버지였다고 하죠. 이찬원은 이후에도 아버지가 모두 선곡해 주셨다고 말하며 다른 노래를 불렀다면 탈락했을 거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는 여러 방면에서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렇게 가족들의 고생도 끝나는 듯 했습니다. 스타 반열에 오른 그가 승승장구하고 있었으니 말이죠. 하지만 모든 것이 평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이찬원을 검색하면 불티나 막창이 연관 키워드로 뜨는데요. 바로 그의 부모님이 운영하시던 막창집 때문이었죠. 이찬원이 스타가 된 후 막창집 매출은 급상승했지만 결국 그의 부모님은 폐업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유튜버 야미야미는 막창집 돌연 폐업이라는 관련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그의 부모님과 관계자는 극성 팬들도 있고 찬원이에게 피해갈까봐 걱정된다. 이렇게 그만두게 되어서 속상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여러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 민원도 그렇고 코로나십구도 그렇고 라고 덧붙였습니다. 네티즌들은 아들을 위해 오래 하던 가게도 닫으시고 속상하시겠어요. 찬원씨는 팬들이 지켜줄 테니 걱정 마세요. 극성 팬분들 자제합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당시 유튜버 연예 뒤통령 이진호는 이찬원과 임영웅 부모님의 고충을 털어놓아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문전성시를 이루던 막창집은 결국 폐업하게 되었고 팬들은 이찬원 부모님의 생계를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부모님은 막창집 대신 카페를 오픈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대구 달성군의 카페 찬스라는 이름으로 이찬원의 팬카페와 같은 이름의 카페를 오픈하셨습니다. 카페 찬스도 마찬가지로 많은 손님이 찾고 있으며 이곳은 이찬원 팬들이 꼭 한번 가야 하는 성지가 되었다고 하네요.